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예.
요즘 날씨가 낮 시간대는 상당히 더워요.
네, 더워요.
이 선생님은 이 뜨거운 불을 다루는 그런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요새 또 특히 작업하시기 어려울 것 같은데.
이제 지금은 좀 조금씩 더 덥죠.
네. 예, 요즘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
요즘에 이제 뭐 그래도 일단 일은 해야 되니까. 우리는 360일 암만 더워도 해는 습관화 되니까.
네.
아마 겨울 여름 힘들.
아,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네. 반세기가 넘는 세월입니다.
네.
<laughs> 어떻게 유기장 일을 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.
하시게 된 거는 이제 너무나 이제 6.25 사변 지나고 너무나 우리 서부 굉장히 물 좋은 데인데 너무나 한 3년간 숙련 들다 보니까 진짜 봄 되면 꼴방tum에 쑥 캐는 게 일이고 한 3년간 그러다 보니까 이건 곡물 떠나서 일단 배우고 봐야 되겠다.
네. 네.
국물은 알 정도면 되고 배워야 되겠다 싶으면 되겠죠.
네. 네. 이게 아무리 이게 배고픔을 극복하기 위해서 한다 하지만은 어린 나이에 육체적인 노동을 하고 이 뜨거운 불을 다루는 일, 이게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은데 그 시절에 그 어려웠었던 회상을 한다면은.
그때 그 생각하면 진짜 그 내가 어떻게 일을 해왔나 싶은 굉장히 생각이 많이 들죠. 왜냐하면 어릴 때는 이제 보면 동네 마을에는 한 보통 한 3km 정도, 3km, 4km 정도 사람을 제일 쫄자가 모아.